3, 2, 1.
아, 오칸 화이팅! 1번 12시.
같이.
2번 5시. 3번 11시.
네, 갈게요.
4번 6시.
이거 저 혼자. 형님, 이거 저 혼자.
자, 딜러 두 분 갈 거예요. 5번. 5번 딜러 두 분. 5번 12시.
딜러분들 받을게요.
딜러 두 분.
2번 건 같이, 2번 같이요.
자, 6번 저랑 푸보님.
됐어요.
아, 저게 나오냐.
12시요. 푸보님 12시.
우와!
푸보님 5시.
나왔어요.
푸보님 5시.
우와.
자, 혹한 딜컷. 혹한 딜컷. 4상만 넣어주세요. 파티 바꿀게요.
일하세요, 같은
파티 바꿨어요.
제가 해야겠.
네 발. 들어갔어요. 1일.
갑니다. 회복. 네, 회복.
아, 아파.
가라.
어우, 살았어.
어, 예.
오, 예.
장판 조심.
장판 조심. 피 계속 채워주세요.
저 잠깐 딜컷 좀 할게요.
잠깐만요.
초열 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 딜컷. 잠깐.
다음님 빼지고, 빠지고, 오케이. 고요.
예, 이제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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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자, 저희는 이제.
지금 손 못 써요.
손 못 쓰신다는데요? <laughs>
와.
자, 1번 1시.
네.
초열은 빡딜요, 초열은 빡딜.
1번 1시. 팽조심.
혹시 모르니까 같이.
2번 9시. 예, 감사합니다.
아, 큰일 났다. 잡아들.
그래, 먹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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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여.
죽지만 않으시면 돼요. 죽지만 않으시면 돼요. 다음님, 그거 3중 안 해도 돼요.
다음님 못 받았죠?
예, 못 봐.
막 끄셨구나. 들리시는 분 혹시 다음님은 전달 좀 해주세요.
다음님, 살아만 계시면 된대요. 예.
쥐님, 나도 이중만 할까?
후원님 12시, 3번 12시.
나 반대색 이중?
하나 흘렸어요.
예, 괜찮아요. 사람만 있으면 돼요. 저희 사람만 있으면 돼요. 12시 나왔어요, 백호. 후보님 7시.
아, 내가 저걸 막으라는 거였구나.
후보님 7시.
그냥 딜하지, 이거?
이쪽 잡아버렸어요.
칸 딜요.
혹한 딜.
지위 없나? 오케이.
후보님 5시.
죽여, 죽여버려.
네, 고생하셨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